쌈팟이다.
나 어플 얼마나 남았지?
활용.
탱님 이거 끝나고 그거 천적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네.
드레드? 천적 드레드?
그러네. 그거 하기로 했구나.
살성 정백풀.
공성 천부학세.
검성, 검성도 10박스 분창.
10박스.
그래, 저 검성도 좋았대.
저치기.
잠깐만요. 아, 나 뭐 하려고 했지? 아, 유물.
호법도 정백풀.
나도 천박스 3개. 만킬.
8만 5천. 나 이겨야 돼, 이거. 어퍼 먹어야 돼. 8만 5천 남았어.
이기자.
우와, 호법님 템 좋다.
이거, 그 뭐야, 점사만 좀 잘해주세요. 제가 부를 테니까.
네.
아시겠죠?
네, 네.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나 캐 안 받았다. 캐 좀.
잠깐만요.
12시 했어요.
나도 안 받았다.
드레드 캐 좀. 이거 말고 없어요?
포로랑 이런 거는 다 했어요.
어?
잠깐만.
12시 하자, 그러면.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포로 있다.
그리고,
오, 나이스.
그다음에,
좋아, 좋아.
아, 제발.
이거 더 없나? 포로? 여기?
보급관 제발. 안 보이나 여기서? 안 보이네.
<laughs> 뭐, 이거 뭐야?
자, 우리 싸우면서 그 뭐야, 누구 충에 빠진 거는 얘기 좀 해줘요.
네.
네.
그러면 막 검성들이 공중포 가든가 스턴 넣으면 되니까.
오케이.
어디 갔어?
마지막 치우겠지, 이거?
아, 저 살성 그거였구나.
7권.
탱님이
치호 살궁 검마.
닉네임 부르지 말라고 한 거.
10만.
아, 아니에요, 저 사람. 그 사람은 쿠퍼고.
음.
저 사람은 저치기네, 저치기.
아니야, 저치기도 말했었어. 아, 뭐야?
아, 그래?
연막 갈게요.
연막풀 얼마예요? 3분?
3분.
3번.
이번 팟은 이게 더 빨라요.
아, 잠깐만. 마도 1번, 궁성 2번, 살성 3번. 오케이.
행정관 혹시 모르니까 보셔놓으세요.
냉파 오늘 몸 안 좋다고 못 간대요.
아니요, 잠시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없네 또.
비늘.
보급관.
근데 며칠 전부터 계속 안 좋다고 해가지고 냉파가 몸이. 자, 집중합니다. 우리 싸울 때 이따가
네.
네.
마이크 닫고서 혼자서 막 얘기하시는 분 없죠 지금?
네.
네.
자.
네.
나는 쌈파다서 마이크 안 하는 사람 제일 싫어요.
<laughs>
저만 싫어요? 그거?
다시 그거네.
아니, 쌈파티에 와서 마이크 안 할 거면 그냥 저거 뭐야, 그냥 공파티 가지. 맞죠?
그죠.
쌈파티인데. 행정관 먹어요, 행정관.
네, 먹었어요?
아, 네.
쌈파티 지원해서 듣기만 돼요. 딱 이래서.
행정관 지금 다 먹어요.
네.
먹었어요.
듣기만 돼요, 이거.
<laughs>
쌈파티인데.
<laughs>
평가하러 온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쌈 받아서 저 NC톱밖에 안 돼요 이러면요?
그거는 가능하지, 당연히.
아 그래요?
쌈파다서 엔통만 돼요 이러면은 바로 그냥 모셔야지, 일단. 고인물이야.
<laughs>
고인물이잖아, 일단.
고인물. <laughs>
아, 안 나오시. 근데 뭐 되게 많이 잡았는데?
앞에.
8, 3, 4, 906 나오면은 저거 포로 깨고 달리는 건데.
응.
아이고 이거 에드나 에드나?
예.
조심, 조심. 오른쪽으로 붙여.
아니, 구석으로, 완전 구석을 하면 안 나.
애들 조심.
오케이.
라커 없어요.
렉 걸렸다.
네.
아, 우리 잡으러 오나?
핵?
아, 해머
네.
아,
아니, 핵 같은,
억제로
핵이네, 핵.
아니 핵
특성 안 나오셨던 거구나.
핵 깠네, 핵 깠네.
뭐지 근데 왜 아직 핵이야? 아 뭐야.
앞에. 반사. 이거, 반사 끝나면 법사부터.
반사, 반사. 아프리카 버퍼 심해요?
법사부터.
왜 그러지?
나 힐 좀. 수로. 서해는 수로.
네.
나머지 대장. 우리는 어디로 갈까? 봤어요 혹시?
라커 없어요.
없어요?
아, 오래돼서 그런 거예요? 버퍼가?
시청자분들 이거 승률 어떨까? 이번 판 어떨 것 같아요 보시기에? 조합상? 상대편 장비는 막 정백, 거의 정백이시라는데
정백의 천부 이런 느낌?
조합상으로는 할만해. 마두만 우리가 빨리 따면은 조합상으로는.
아 내가 점사겠네 완전.
근데 상대편도 할만해. 우리가 상대편이 수폭만 제대로 넣으면은
공 좀 바꿀게요.
수폭이 포인트일 것 같은데.
내가 완전 점사겠다. 내가
또 서인님
저기
점사.
있어서.
저쪽으로.
여기 앞에 있을 거예요.
내 점사.
네.
주포. 형 지금 드릴게요.
강화 갔나?
우리 왼쪽으로 붙는다. 왼쪽으로.
네.
네.
왼쪽, 왼쪽, 완전 왼쪽.
강화 갔나?
서해는 수루. 우리 수색사관.
네.
계단까지 잡자. 주포 같다. 주포. 지금 주포. 쟤네 이제 올 거예요. 빨리 잡아야 돼.
주포 대장 잡았네, 대장까지.
네.
네.
네. 가죠.
도핑 빠진 거 확인 한번 하시고요.
네.
아니다, 강화가, 이거 전투,
대장은 안 잡았네.
강화 같네.
강화 같네요, 강화.
강화 갔어요.
뭐야?
이걸 안 잡고 어떻게 강화를 가?
어? 강화 달렸네 얘네. 맞죠?
네.
아 그러네.
아닌데?
<coughs> 달렸어.
아, 대장, 아, 몹이 없네, 맞네. 다 잡았네, 몹이. 아, 몹이 다 그거 했네.
아닌가? 달린 거 맞네. 지금 다
네, 달렸네.
달리고 있어.
까고 있네. 수로 다 까고 있네.
달렸어요, 달렸어요. 다르고 있네.
아, 얘네 앞에서 기다릴까요?
잠깐만. 우리 대장 한 마리 잡자 일단은. 이거. 아, 그럼 몹이 돌아오지. 잠깐만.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몹이 돌아올 거야. 저기 죽으면은. 우리가 이거 대장 잡자 이거.
근데 이거, 사령까지 달려가지고, 그 자부하면은,
어? 근데 걔네 자부하면?
사료까지 달릴 수가 있나?
아, 수호가 없나? 아, 수호 없구나. 아, 수호는 안 돼.
왠지 느낌이 사령 쪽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가야 될 것 같긴 하네. 이거 잡고 가죠.
주포. 야, 저기 세
이게 가능해?
사령에서 그러니까 들어가서 구석에서 죽으면은 가능은 하지 만약에.
개까진 까네. 네.
우리 주포까지 먹었어요.
그러니까 치유 자부 해가지고.
와 근데 수호가 없는데 이렇게까지 다 까는 게 가능한가?
그러게 다 먹냐 어떻게 수루를 안 죽고?
신기한데?
한 번은 수폭, 한
모르겠어요.
수호랑
번은 연막탄 같은데 내가 볼 때. 수폭 연막.
아 스킬 다 썼겠다 얘네 그러면.
차단 신속 같은 것도 다 써.
어 다 쓰고 뭐 면제도 쓰고 다 썼겠다.
들어간다 사령지.
아, 지금 달리고 있어요. 여기 달리고 있네.
예. 여기서 죽겠네.
그냥 위에 가서 죽을 듯?
와, 예. 와, 아직도 안 죽었나 본데 아무도. 이거 놔도 그냥.
아니 어떻게 안
네.
저분들의 꿈을 펼쳐보라 해요 그냥. 어디까지 부시나.
와. 우리한테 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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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려온다.
오른쪽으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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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laughs>
야, 뭐야, 이거 갑자기 달리기가 됐어. 달려, 존나 달려.
공주, 마손.
야, 죽을 때까지 달려, 그냥.
라이카 쓰고 온다.
아니 궁성이 어떻게 살아있어?
야, 몸머리, 씨.
나 이해가 안 되는데?
그만, 공성 오는 거 칼날만.
야, 그냥 죽여,
라이카 썼어 궁성.
칼날, 칼날, 칼날.
죽여.
아이고.
다가오지 못하게. 오지마, 오지마 킥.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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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아, 죽었어, 죽었어.
<laughs> 아, 근데 저기 치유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위에 안 가. 간다, 간다.
응, 간다 이제.
아니, 장비 정백 맞아요? 정백 아닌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상황팟인데요?
맞아요.
장비 좋다며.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장비?
아, 치유 잡았어요, 저거 지금. 위에 올라왔어.
네. 아, 그러네. 위에 있네. 이제 죽여야지. 예, 오른쪽 붙어서 올라오세요. 오른쪽 붙어서.
뒤에 애들 왔어.
붙어서
저 아니에요? <laughs>
다 해놨네.
네. 이거 투건전이라 정리할 수 있긴 하거든.
잡자, 여기서 잡자. 예. 사제부터 잡아요, 사제부터.
네. <laughs>
지막 쓸게요.
아, 이러면 이제 머리 아픈데, 맞죠? 이런 전략이 약간.
중력이랑 저쪽
예.
중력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냥 계속 지키고 있으면 되기는 한데.
전대
전투도 있잖아, 전투도.
전투 중력 다 먹을 거야 아마.
네. 아, 맞네.
아, 지금 뛸 거예요.
네, 지금 뛰고 있을 거예요, 아마.
머리 아픈 전략. 뭘, 그러니까 이게 제일 머리 아파요, 이게. 내려가서 우리 부함장 잡을 거예요, 부함장.
네.
부함장 500점이잖아요.
반사, 반사.
반사, 반사. 이러면 우리도 막 달려야 되는데, 솔직히. 우리 환생 쿨이에요?
아, 싸우지.
20초요.
그거 누구한테 걸까? 환생? 코버님한테 걸어줘요.
아, 환손이요? 환손은 안 끼고 왔는데.
환생. 아, 안 끼고 왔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손끝.
그럼 뭐가 20초야?
환생이요.
선생님.
제가 살아날 수 있는 거. 저만.
오케이, 오케이.
5, 2, 0. 점수 안 오르지. 아, 좀씩 오른다.
514.
목 잡고 있을 거예요.
올랐다. 네, 중력이나 전투가 한 것 같아요.
이번에 안 달리네?
왜냐면 최대한 잡고 오면은 이제 달리려고.
네. 네, 만나면 달리는 걸로.
아, 그런가?
그리고 점수 쫙 땡기고 잠수.
5550.
여기 로그 안 뜨면은 중력 같겠네요.
네.
여기 주포에서 보면 나오니까.
전투 안 뜨죠, 지금?
네, 전투 안 떠요. 네, 중력 같네.
5586.
호범님 저 뭐냐 버프 한 번만 주세요.
네.
오른쪽으로. 우리 근데 풍 써서 뭐 한 게 없는데? <laughs> 그치?
중력 먹었네, 중력.
중력.
요번에 그냥 DP 다 쓸게요.
여기서 한번, 한번 줘. 예. 앞에. 마도부터.
네.
아, 마도가 없죠. 아, 있다, 있다. 네, 풍.
1번. 네.
가운데 분파 찍을게요.
여기, 여기, 1번, 1번. 여기. 포에. 2번. 바로 2번.
저 한번 보는 중.
네. 3번. 저치기. 저치기 딸.
한번 딸.
오케이.
4번 죽었고, 다 죽었어요.
끊었어요?
이거 정비가 잡자, 이거.
함장 바로 뛰는 것도 봐야 돼.
이거 바로 함장 봐야 돼요. 저희 전투 먹는 게 아니라.
예, 이거 잡고, 바로.
네.
중력수루, 전대수루.
5300, 6100. 우리가 어차피 저기 상대방 쪽 가면 되잖아, 바로.
네.
그쵸?
벌써 지나가진 않았을 건데? 그쵸?
혹시 몰라.
어? 벌써 지나갔다고? 먼저 출발해봐. 5명 출발해봐. 어?
근데 출발 안 했겠다 얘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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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지금 핵 열렸어요. 그 핵으로 순간이동장치?
25, 아직 안 열렸어요.
그쵸?
25분에 열려요.
그럼 아직 안 지나간 게 안 돼?
네.
일단 가봐요. 혹시 모르니까.
아니면은 저희 어디로 가나 살성이 보면서 이제 함장 갔으면은 전투병 먹고 아니면은 저희가 전투병 갔으면 함장 가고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여기 일단 없어요 지금 여기.
네.
거기 없어? 그럼 여기 있겠네.
네, 아직 안 나왔나 봐.
거기 일로 다시 와요.
네, 없어, 없어.
오면서 그 대장 좀 잡아요, 대장. 위에 있나?
안 내려오는 거 아니야?
안 내려오는데 애초에 전투도 안 해서
어, 없어, 없어. 아, 야, 있구나, 있구나. 깜짝이야. 와, 저 맨 뒤에 있네, 구석에.
<laughs> 안 보이게.
왜 저 맨 뒤에 있지? 깜짝이야.
안 보이게.
작전이죠.
그러니까 안 보이는 줄 알았어, 이렇게만 보면.
저도 작전일 수 있어요.
그런가? 왜 맨 뒤에 다 점으로 붙어 있어, 저기 맨 뒤에.
<laughs>
깜짝이야.
딱 방송으로 딱 보고 아 어디다 지금 뛰어 함장 이러면서.
와, 씨. 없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보통 그냥 앞에 죽은 데서 살아난 자리에 서 있잖아. 맨 뒤에 있어. 깜짝이야.
다 의도가 있어.
강화 거 먹어요, 강화.
네, 일단 대장 다 잡아주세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저희가 전투 먹어도 어차피 우리가 저기 수륙 가고 함작 가면 이기잖아.
이게 대장이 몇 점이야? 네.
네, 라크 없대요, 라크. 한 번 정도는 싸워줄만 한데.
아, 56이에요? 56.
헤어지 기다리나?
5800.
안 나와요?
뭘 기다려요?
핵지요.
25분에 그 핵 뜨는 거?
이동.
아, 잠깐 5800인데 어떻게 할까 이거?
함장을 가면은 저희가 안 되나?
서인님 그 은신에서 보고 저희가 전대 뚫으면은 중간 길목에서.
서해가 근데 좀 앞에서 봐야 돼, 알지? 뛰어가는 시간.
네네.
상대방 그 핵이 몇 분에 뜬다고요? 핵 이동 장치가?
25분 이제 떠요.
예, 뜨는구나. 이거 중간에만 잡을게, 그만.
아, 이거 씨.
빨리빨리.
왜?
빈문폭 씨.
아, 뭐야? 나왔어, 나왔어.
빈문폭, 빈문폭. 아, 여기까지 빈문폭을 참았네 이씨.
<laughs>
야, 빈문폭에 상치 빨면 되잖아, 바로.
아니, 그 빈문폭 암습이 상처가 안 빨려요. 그리고 저는 그냥 당연히 없는 줄 알았죠.
다시 은신.
은신.
<laughs>
아니 그 가면 어떡해.
<laughs> 볼 사람 없어.
부활하면 돼.
갔는데 얘?
어,
왔어요?
은신했어요.
아니 은신이 아니라
아니, 은신이야, 니가 지금 왜 가냐고.
<laughs>
씨. 아유,
싸워야 돼요.
아, 앞에 나왔어요?
아, 제가 왜 가냐고요?
1번 가요, 1번.
네.
당연히 가면 안 되는데, 집에.
참가 올릴게요.
1번 멀다.
에.
네.
아,
또
그냥 써, 그냥.
저 점사, 저 점사.
면제로 써, 면제로.
아,
1번 딸?
철갑파.
올려버렸어.
에.
1번 딸?
2번.
2번 면제.
가는 중. 자부되면 자부해요.
네. 지금 일어날게요.
다.
네.
아, 코코넛 죽었다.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겠는데?
<laughs>
너무 이상하게 했어, 게임을.
바로 저희 함장 달려야 돼요. 얘네들은 또 함장 바로 뜰 수 있어서.
네. 네, 달려, 달려. 내가 시간 끌고 있을게.
네.
시간 끌고 있을게. 먼저 달리고 있어. 나 빼고.
예.
내가 최대한 끌고 있을게.
저는 함장 앞에 있어요 지금.
에, 에. 이제 어쩔 수 없다, 이거. 시간 끌 수밖에 없다. 나도 합류해야겠다.
죽으신 축.
일로, 일로, 일로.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
음.
그, 함장식으로 달려, 그냥. 애들 함장식으로 달린다, 애들도.
네.
예.
네.
<clears throat> 우리가 더 빨리 갈 거야, 아마. 애들 지금 이제 주포 쪽이라서.
중간에 뭐 두 마리 있다.
아, 이거 몹 너무 많은데, 근데? 나 못 가네. 뒤로 따라가야 되네. 그 싸움 이겨야 돼. 브리핑 님들이 해야 돼요.
네.
예.
네.
<clears throat>
마도성 철갑파 없으니까.
온다, 온다, 4번.
이거 저점사예요.
1번 없어요. 네.
면제나 다 올려. DP 다 올려.
네.
선면제 써도 돼요, 선면제.
1번 왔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버텨도 돼요.
이번에 면제 가능.
예. 1번부터.
한 번 빼러, 한 번 빼러, 한 번 빼고.
와요.
나 쫓아오게,
자, 1번부터.
면제 먼저
1번.
1번부터.
올릴게요.
1번 딸.
아, 야야야야야.
2번 안 죽었어요. 1번 다이. 2번.
2번.
나 소부 가능?
2번 딸.
죽었냐?
꼬랑님 보세요.
네.
2번 안 죽어요. 2번.
2번 잡.
저 방호 쓰고 도는 중.
2번 멀다.
나 거의 다 와.
네.
2번 내가 죽일게.
2번 딸.
빠져.
아, 죽여, 죽여.
오케이.
오른쪽으로 빠져.
2번 죽였어. 2번 죽었어.
3번 저한테 있어요.
2번 죽었고.
3번.
3번, 3번.
3번.
3번 포인.
3번 좀 봐줘.
3번. 오케이.
3번.
저점사.
부활할게요. 아.
저 보는 중.
사인님 부활.
매달림 이쪽으로.
6번 띵. 3번 마무리해요.
저 소부 되시면 봐주세요.
힐 못해 지금.
소부 지금 안 돼요.
3번 컷.
6번 가자, 6번 가자, 6번 가자.
저 넘어질 중.
6번. 6번.
소부 중.
아, 죽었어?
6번, 6번.
몸몰로 간다.
어. <clears throat>
5번, 5번, 5번 중.
네.
네. 4번, 4번.
뒤에 4번. 4번.
4번 딸. 오케이. 5번. 오. 됐다.
부활하고 있어요.
네.
네.
위에 거 저거 뭐야, 함장수로 하나 먹자. 아, 졸라 위험했네. 이거 시간 안 끌었으면 이미 쟤네 함장 끝냈어. 달려서.
맞아, 맞아.
예, 끝난 싸움이었어요.
<clears throat>
이거 몹 정리 빠르게 할게요.
네.
우리 좀만 더 세게 좀 쳐보자. 그 상대편. 좀 늦게 죽어요.
네. 그렇죠. 옛날에 키운 사람들은 가디언 서버예요, 지금. 통합됐잖아요, 서버가. 세 번, 네 번 통합됐어요.
상대편 6336, 6336.
전투 갔나? 네.
수로만 까고 밑으로.
네.
<coughs>
저쪽은 차단 썼어요. 저희 콜은 1분 40초. 차단 시속.
네, 밑으로, 밑으로.
<clears throat>
네.
전투 간 것 같은데?
내작칸으로 이동 못해요. 라이브 서버는.
예, 앞에 두 마리 잡을게요.
그냥 클래식이랑 내작칸, 클래식이 이제 내작칸이고, 지금 하시는
전투다, 전투 맞죠?
전투 올랐네. 그걸 못 봐가지고.
서버는 아이디 있는 거는 라이브 서버예요.
6, 4, 8, 0. 아, 올랐다.
전투밖에 없잖아, 근데.
올랐다. 네.
전투 수로 깔 건데, 저거.
검성은 DP 다 썼어요, 아까.
네. 애교님은?
저도 DP 다 썼어요.
오케이.
이번에 균 돌자는 와요.
네.
이제 돌자 와요.
앞에 있어요.
쫄 깨고 있어요.
쫄 깠어요? 붙어있는 중.
7260.
목 잡고 있어요, 앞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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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그냥 더.
네.
아, 된다.
아 또 떠. 씨.
따라가, 따라가. 아, 그냥 일로 와.
법조심.
아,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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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진짜 개더럽게 하네 진짜 씨.
근데 이것도 전략이라고.
<laughs>
싸울 생각이 없어, 그냥 애초에. 근데 보면.
함장 잡으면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두 마리 일단 애들 맞긴 했어요.
네. 아, 근데 뭘 하지 마세요.
16점.
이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사람마다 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함장이 1000점이죠.
네, 1000점인데 저쪽에서 대장 두 마리 잡으면 또 몰라요.
네, 이거 잡으면 끝나긴 해요.
가자. 대장 두 마리 어떻게 순삭해.
그리고 저희가 오면서 웬만한 거 다 잡아서 강화 거 빼고.
끝내자. 네.
연막까지 붙어서.
정라인으로 도망가는데 정라인 대장 우리가 다 잡았어요. 빡대 똥꼬에서 서해야 똥꼬에서.
하나 잡았다.
이기죠 우리가.
이게.
잡으면 돼요.
네, 오늘
수고했어요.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상대편이 싸울 생각이 없어서 아예 그냥 끝냈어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수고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왜 화가 났냐고요? 서해만.